안녕하세요. 자, 제가 지금 유튜브를 오랜만에 켰습니다. 영상을 오랜만에 켰습니다. 제가. 자, 오늘은 언제냐면, 지금이 2024년 9월 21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새벽 2시 반입니다. 2시 반. 2시 반인데 제가 영상을 왜 갑자기 켰냐면 먹방을 하고 싶어졌어요. 제가 먹방 유튜브를 켰는데, 자, 제가 무엇을 먹을 건지 맞춰보세요. 근데 이게 한 밤중이긴 한데 좀 밤에 먹는 거는 안 좋지만 그래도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떤 걸 먹을 거냐면, 여러분 빽다방 아시죠? 빽다방. 빽다방에서 디저트 과자처럼 생긴 건데 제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 크죠? 크룽지라고 합니다. 크룽지. 크룽지. 이게 크룽지가 그거 아닌가요? 제가 이게 먹기 전에는 생각을 해봤는데 크룽지가 룽지, 누룽지 아시죠? 누룽지. 그러니까 밥을 구워서 얇게 된 룽지 했는데 여기 크룽지라고 돼 있잖아요. 저는 크룽지가 뭔지 몰랐어요. 아니, 룽지는 아는데 크가 뭐지? 했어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크가 크루아상 알죠? 크루아상 그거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맛을 이거 먹어봤는데 한 입 먹어봤는데 네, 맛은 아직 스프 안 하겠고요. 제가 먹으면서 말씀드릴 거니까. 네, 아무튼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먹었을 때 누룽지인 줄 알았어요. 누룽지. 뜯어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잘 안 뜯어져. 진짜. 자, 제가 근데 이게 안 보여. 어떻게 해야 보이지? 이렇게 해야 보이려나? 네, 이렇게 해야 보이네요. 자, 제가 근데 이게 원래 어머, 이게 원래 이렇게 되어 있지 않은데 제가 이게 다 부셔졌어요. 가방에 넣어가지고. 일단은 무슨 맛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머, 네, 조심 조심 조심. 일단은 이렇게 생겼어요. 겉모양 봐서는 지포처럼 생겼어요. 지포. 네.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근데 겉에 뭐 꿀 같은 게 발라져 있는데 얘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빛에 보시면 됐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룽지. 크룽지 ASMR. 네. 네. 먹어볼까? 누룽지? 제가 이거 추측을 해볼 건데, 누룽지가 납작하잖아요. 그래서 누룽지가 이렇게 누룽지처럼 이렇게 납작하고, 그리고 이거 맛을 봤는데 지금 이게 눈에 띄네 아시죠? 눈에 띄네 과자. 눈에 띄는 과자 맛이랑 크루아상 빵 그 샌드위치 맛이 나요. 이게 크루아상. 네, 그래서 크루아상에다가 누룽지의 합친말, 합성어가 돼서 크룽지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제 추측이에요. 맛있어요. 이게 그냥 누룽지가 아니라 과자예요, 과자.
맛있습니다. 근데 이게 안 보여. 보이면 좋은데 어떻게 해야 보여? 보이지? 가로로 해야 돼. 응? 완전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지금 밖에 비 와요. 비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비 와요 지금. 완전 맛있어요. 아니 근데 내 얼굴만 나왔어. 이렇게 나왔으면 좋은데 받칠 데 없나? 어렵네. 어려워요. 어머, 물건이 다 쏟아져 지금 이게. 맛있어요? 이렇게 남았어요. 벌써 반을 먹었어요 제가. 맛있어요? 아, 이걸 먹으니까 목 말려요. 제가 먹은 거는 물이고요. 물입니다, 물. 자, 제가 이거 다 먹지는 못했지만 제가 여기서 영상을 중단해야 될 것 같아요. 아쉽게도. 이거 다 먹는 모습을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휴대폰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마무리해야 돼요. 아쉽게도.
그래서 아무튼 이거 다시 돌아온 ASMR 먹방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나은 먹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그리고 다 보시기 전까지는 또 이거 잊지 않으셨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럼 안녕. 이거 나머지는 나중에 먹을 거예요. 안녕.